지난 한 주간의 연예 소식을 돌아보는 위클리 연예 뉴스 베스트 7입니다.
예능이면 예능, 연기면 연기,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는 이승기 씨가 다시 본업인 가수로 돌아와 여심을 사로잡는다고 합니다. 자, 2년 만에 5집 앨범으로 가수 활동을 시작하는 이승기 씨, 그 떨리는 첫 무대가 지난 26일 쇼케이스 현장에서 공개됐는데요.
좀 더 여러분들께서 듣고 좀 같이 따라 부르고 좀 더 신나게 들을 수 있는 음악적인 부분에 조금 비중을 좀 많이 뒀습니다.
애절한 사랑이 담긴 타이틀곡 친구잖아에 이어 경쾌한 리듬의 곡 Tonight으로 다양한 음색을 선보인 이승기 씨. 자, 숨은 댄스 실력까지 좀 기대해봤지만 손동작 몇 번만으로 그냥 끝이 나버리고 맙니다.
TV를 보셨으면 아, 이승기 댄스 실력이 어느 정도 되겠구나라는 건 다 아시리라고 생각해서 저 또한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아마 춤을 추는 거는 대한민국 가요계를 이제 저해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춤을 못 추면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가만히 걷기만 해도요, 이렇게 여성 팬들이 모여드는걸요. 자, 흠잡을 것 없는 엄친아 이승기 씨. 자, 그래서 남성들에게 미움을 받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어머님께서 저를 너무 좋아하셔서 빠져 계시면 본인 자녀들도 잘 되라고 이제 그렇게 바라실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 칭찬보다는 당연히 구박을 많이 하게 될 거고, 그래서 10대 남자분들이 특히 아, 이승기를 기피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고도 어떤 분들이 말씀하시는데
자, 거기에다 지난주 화요일 저축의 날 행사에서 대통령 표창까지 수상했으니, 자, 남성 안티팬 몇 분 더 추가됐겠네요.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뭐 너무 좋게만 써주셔서 요만큼 잘한 것도 이렇게 부풀려서 이렇게 써주시니까 사실 감사하긴 한데
자, 이런 이승기 씨. 자, 얼마 전엔 연애하고 싶은 자신의 솔직한 심정을 담은 자작곡을 발표했습니다.
미인이시네요.
고맙습니다.
혹시
자, 한효주 씨의 나레이션 참여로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전화 효주 씨가 받고 상당히 난감해 하더라고요. 이걸 어떻게 <laughs> 어떤 깊이나 뭐 이런 게 상당히 떨어지고 참 급하게 쓰는 <laughs> 대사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너무 처지가 우울하더라고요. 아, 이 방에 이렇게 남자 둘이 이렇게 누워 있어야 되는 건가. 아마 연애를 하고 싶은 끝에 왔을 때 써진 곡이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예.
자, 이승기 씨의 뜨거운 마음이 담겨서일까요? 첫 자작곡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내년 상반기에는 드라마로 인사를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군대 같은 경우에는 제 나이에 이제 그런 풋풋한 청년의 이미지를 갖고 있을 때 가는 게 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부족한 부분 항상 채워나갈 수 있게 노력할 테니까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또 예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승기 씨 멋진 활동 모습 보여주세요.